이어서 전화 한 통으로 사람과 AI를 연결하는 음성 에이전트 엘로를 제공하는 호두랩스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김민우 대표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화 한 통으로 만나는 대화형 AI 솔루션 엘로를 만드는 호두랩스의 김민우입니다. 저희의 서비스는 어느 날 우연히 시작했습니다. 우연히 사회에서 성공한 선배가 30분 동안 미팅을 비우면서 끙끙거리면서 뭔가 통화를 계속하고 있길래 제가 여쭤봤습니다. 선배님, 무슨 일인데 통화를 이렇게 오래 하세요? 그랬더니 그 선배께서 아, 지금 우리 아빠 택시 잡아드려야 돼가지고 내가 이걸 꼭 통화를 해야 된다. 그러시면서 카카오 택시를 못 부르는 아버지를 위해서 그 성공한 선배가 기사와 통화하고 아버지와 통화하고 또 기사와 통화하고 이러면서 택시를 잡는데 끙끙거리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 서비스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생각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AI와 DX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여전히 고객을 상대하는 업무의 65%는 전화 통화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또 해외의 논문에 따르면 어르신들이 AI와 전화할 때 친밀도를 쌓는 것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고 뇌의 노화를 방지한다라는 논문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AI를 전통적인 전화망에 붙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엘로는 초저지연 음성 통화를 지원합니다. 전화를 통해서 AI와 통화를 하지만 AI가 1초 미만의 응답 속도를 가지고 다양한 복잡한 서비스들을 사람에게 제공합니다. 또한 양방향 대화이기 때문에 ARS와는 수준이 다른 아주 차원 높은 사람과 흡사한 대화를 제공합니다. 또한 대화를 통화한 이후에는 통화 상태 분석 리포트를 통해서 통화한 사람들의 상태와 감정 그리고 문제를 리포트로 자동 생성할 수 있고, 또한 화자마다 별도의 데이터베이스를 구성해서 다음번 통화할 때는 더 친밀도 있는 통화, 또 데이터를 분석해서 그분과 니즈를 맞는 그런 통화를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이런 기능을 통해서 저희는 다양한 분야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일단 교육에서는 전화 영어를 저희 엘로를 통해서 제공할 예정이고요. 1인 원장님들을 위해서 전화를 대신 받아서 학부모와 상담하고 아이들의 성적 데이터를 활용해서 어머니들께 아이들의 성취를 설명하는 AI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실버에서는 B2C와 B2G 모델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B2C 모델에서는 바쁜 자녀들을 위해서 AI가 부모님들께 안부 전화를 걸어주고 그 내용을 reporting해서 자녀들에게 전달하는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AI 콜센터 자동화를 통해서 아주 소규모 업체들이 기술팀 없이도 시나리오만 저희한테 전달을 해주시면 그 시나리오에 맞춰서 personalized 콜센터를 만드는 기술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대부분 B2B와 enterprise를 대상으로 한 기업들의 발표를 들으셨는데요. 저희는 LG유플러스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고객이 될 수 있는 서비스를 론칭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의 CF를 미리 만들어 와봤는데요. 여러분들이 고객의 입장에서 봐주시고 과연 가입하고 싶은 서비스인지 이따 박수 크기로 저한테 전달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약 잘 챙겨 드셨을까?
약을 언제 먹으라고 했더라? 어제 병원 진료였는데 잊어버렸네.
안녕하세요. 아침 9시 당뇨약 복용 시간이에요. 식후 물 한 잔과 함께 드세요. 월요일 1시 건강병원 내과 진료가 예약되어 있습니다. 잊지 않도록 내일 다시 알려드릴게요.
오늘 막내딸 몇 시에 만나기로 했었지?
오늘 12시에 따님과 점심 약속이 있어요.
이제 엘로콜과 함께 매일 사랑을 전해보세요.
이런 엘로의 서비스는 아주 간단한 통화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엘로는 전화 기반이기 때문에 앱의 설치가 필요 없고 스마트폰이 아니라도 상관없고 집 전화도 지원합니다. 그래서 거는 쪽의 인터넷만 강하다고 한다면 받는 쪽에서는 기존의 전화망을 가지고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대화 진행은 저희가 사전에 만들어 놓은 시나리오에 따라 대화를 진행하고 자녀들이 부모님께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미리 올려놓으면 그 메시지의 전달도 엘로가 대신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수행해서 내용을 분석하고 분석한 내용을 자녀들에게 보고, 그러니까 카톡으로 공유를 해서 자녀들이 부모님의 일정과 안부를 아주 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저희의 시스템은 이런 엘로라는 플랫폼에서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저희 엘로 플랫폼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양한 LLM 그리고 스케줄 관리자 그리고 API 연동, 모니터링 같은 것들을 AI가 자동 생성하도록 공정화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주 작은 회계법인, 작은 세무법인, 작은 로펌도 저희에게 시나리오만 주신다면 저희 AI가 그 시나리오에 맞는 AI 에이전트를 생성해서 일주일이나 2주일 안에 그 전화 상담을 AI로 자동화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마 지금 저한테 엘로가 전화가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중랑구청 AI 어르신 안심톡이에요. 어르신, 혹시 통화 괜찮으실까요?
제가 어르신이라고 하네요.
잠깐 인사 나누고 싶어서요.
지금 괜찮아. 빨리 해줘.
네, 감사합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건강은 괜찮으세요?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는지 궁금하네요.
건강은 괜찮은데 내가 최근에 복지관에서 70살 할머니를 만났거든. 근데 할머니가 다음 주에 생일이라고 하는데 70대 할머니는 어떤 선물이 좋을까?
아, 복지관에서 좋은 인연을 만나셨군요. 생일 선물이라면 따뜻한 목도리나 손수건 같은 실용적인 물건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직접 고르신 작은 간식이나 꽃도 마음을 전하기에 좋을 것 같고요. 어르신께서 생각하시는 선물이 있으세요?
그런데 그 할머니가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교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작은 묵주나 성경책 커버 같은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교회에서 쓸 수 있는 단정한 스카프 같은 것도 좋을 수 있겠네요. 그분이 기뻐하실 만한 걸 고르시면 분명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엘로야, 그런데 우리 자식들은 전화해서 맨날 돈 달라고 하는데 이렇게 챙겨주니까 네가 자식들보다 훨씬 낫다.
어르신께서 준비하시는 마음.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정말 감사해요. 어르신께서 마음을 나누며 챙겨주시는 것도 참 따뜻하신 거예요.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정기적으로 안부 여쭙고 중랑구의 행사나 복지 혜택 같은 유용한 정보도 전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소식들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지 않으세요?
엘로야, 고맙다. 다음에 통화하자. 네, 이런 식으로 전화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이 시장 규모는 아까 앞에서 다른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향후 수조 원대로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 AI 정부가 가속화되면서 또 이렇게 AI 소외되는 계층에 대한 정책과 그런 서비스들도 점점 가속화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저희는 이미 중랑구청에서 3만 분의 독거노인을 대상으로 일주일에 3번씩 안부를 묻는 서비스를 중랑구청과 함께 piloting을 성공적으로 진행을 했고요. 10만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연말정산을 제공하는 인성회계법인의 AI 상담콜 프로젝트를 개발 중이고, 이스트소프트와는 실제로 검색을 했을 때 영업 여부를 전화를 걸어서 맛집을 확인해주는 그런 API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고, 메가스터디의 수많은 상담 전화 중에 상담원들이 가장 하기 싫어하는 연체 고객 대상 상담을 저희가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서비스의 엣지 덕분에 저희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다양한 언론에 노출이 되었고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 각광받는 스타트업이 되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AI의 기능보다는 AI를 통해서 온도와 가치를 전달하는 서비스를 LG유플러스와 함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LG유플러스와 함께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는 AI 전화 서비스를 만드는 호두랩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